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자, 프리티우먼입니다. 예, 꽃돗담배. 자, 꽃돗담배입니다. 꽃돗담배인데, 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깍지가 생겨가지고서 작년 23년 4월 27일 날 진짜 꽃돗담배, 꽃댓목, 꽃댓목이라고 써있네요. 자, 4월 27일 날 식재를 했는데, 얘도 아마 못생기면서 이상한 애를 아마 식재를 한 건지, 또 깍지가 많이 타서 좀 별로였었던 아이예요. 지금도 보면은 균 타갖고 이렇게 지저분함이, 얼굴에 그냥 지저분함이 이렇게 막 다 되어 있죠. 엄청 지저분해요. 지금도 그래. 근데 여기 지금 생장점 있는 데서는 예쁘게 지금, 여기 생장점 있는 데서 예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어머나! 뿌리가 이렇게밖에 못 내렸나? 어우, 이걸 왜 이렇게 심었을까? 이걸 안 자르고. 참 묘하도다. 이거를 왜 그냥 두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요렇게 그냥 요렇게 심은 것 같은데, 야, <laughs> 넌 진짜 미안해. 아이고, 또 엉망될 뻔했네, 얼굴이. 자, 요거를 작년 4월에 했기 때문에 이 흙을 써도 되는데, 흙 보면은 괜찮아요. 흙이 좋네. 자, 요거는요, 우리 고객님들 이거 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요거 판매해요. 보면은 이렇게 흙 거름망? 쿠빵에서 샀습니다. 쿠빵에서 샀으니까 쿠팡에 한번 검색해 보세요. 쿠팡. 자, 거기서 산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오래돼 갖고 기억도 잘 안 나요. 근데 이거 어디서 샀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고객님 계셨어요. 자, 그리고 요거 얘는 조그마한 화분에 좀 많이 쓰고, 여기다가는 조금 이제 물 배수가 조금 더 큰 거, 크게 되라고. 근데 화분을 조금 바꿔줄게요. 예쁜 요거 선물 받았던 화분인데 얘를 왜 안 쓰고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요것도 우리 제가 생일날이었나, 아무튼 선물 받았던 화분입니다. 오래됐어요. 오래된 화분. 자, 그래서 아까 낮은 분하고는 조금 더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살짝 얘가 약간 꽃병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얘를 꽃병 스타일에다 심으면 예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요. 자, 여기다 한번 식재를 해보려고 하는데 뿌리 한번 볼게요. 뿌리가 어떤지. 자, 그리고 요거는 이 뿌리는 너무 무거워서 건강하지 않은 걸로 생각하고 잘라내겠습니다. 조금 안 건강해. 많이 안 건강해. 뿌리가 보면. 자, 요건 다 커팅을 할게요. 자, 커팅. 자, 요렇게 커팅을 하고 심었어야 되는데 왜 이거를 두고 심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조금 왜 이렇게 모지리 같이 분갈이를 했을까 <laughs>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나머지는 흙은 다 털었었네요. 그리고 여기, 자, 요것도, 보면은 여기 아직도 있네. 자, 우리 고객님들 여기 보시면은 요게 손깍지예요. 자, 보면 여기. 에이, 여기 있네. 자, 볼까요? 요거 떼서 이렇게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요 사이에 요거 허옇게. 이거 보이죠? 요게 손깍지예요. 자, 요렇게. 요거 떼서 잡아야 돼요. 약을 그렇게 쳤는데도 이 원래 보라색 요런 다육이들이 이 깍지가 참 잘생기거든요. 자, 요거를 조금 여기 하나 더 떼고 한 잎을 더 떼고요. 요거 좀 떼내고, 자, 요거 떼내고, 아이고, 자, 한 다음에, 자, 요거 충제로 요거 닦아내고요. 이거 좀 들고 아까 이 자리 여기를 조금 쳐볼게요. 약을 좀 치고 다시 좀 뜯어내고 또 있는지 살펴봐야죠. 맞아요. 얘 깍지 때문에 진짜 애먹었던 애거든요. 이게 다 깍지가 다 이렇게 갉아먹은 자리 고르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자리였어요. 근데 거기 딱 하나 있네 또. 아유, 얘는 이제 식재를 해가지고서요. 다시 얘는 또 균제에다가, 아니 충제에다가 얘는 또 다시 한번 방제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손깍지를 한번 본 이상 그렇게 해야지 또 멀쩡해지죠. 얘는 꽃 같기도 하고, 글쎄요. 얘는 지금 꽃 같기도 하고 자구 같기도 하고 지금 알쏭달쏭하네요. 자구 같기도 하고 지금 보니까. 그래서 일단 좀 더 놔둬 보고요. 놔둬 보고 나서. 근데 이게 너무너무 지저분하죠. 이게 깍지가 타서 이래요. 깍지가 탔던 자리들이 이렇게 지저분합니다. 요 사이사이에 혹시 깍지 있나 제가 지금 한번 볼게요. 자, 요것도 뜯어서, 이렇게 뜯어서 한번. 여기도 좀 지저분하네. 와, 여기도 있다. 자, 여기도 지금 깍지가 있어요. 보면, 자, 여기도 있죠? 요거. 여기 뜯어낼게요. 자, 여기. 이게 깍지예요. 자, 보면. 이게 손깍지라는 놈이에요. 지독한 놈입니다. 이거 버리고요. 자, 버려. 그리고 여기 좀 뜯어서 아까 여기다가 지금 휴지 들고 있지요. 여기. 그리고 다시 여기 또 약하고 옆에 것도 뜯어봤어요. 옆에도 혹시 얘가 살고 있나 해서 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살펴보면 돼요. 진짜 사이사이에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자, 이렇게 해서 방제를 얘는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버리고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다시 요거는, 자, 요거 아까 약 쳐서 핀셋 좀 닦아내고요. 수포를 조금 많이 넣을게요. 여름에는요, 이 숯볼이 약간 휴가토를 높은 온도 고온에서 태운 거예요. 자, 휴가토 같은 경우는요, 10리터에 우리 고객님들 2만원이고요. 택배비 포함해서 24,000원입니다. 자, 저희 미소토하고 같이 하실 땐, <laughs> 아니, <laughs> 왜 생각이 안 나? 저희 바보 아니야? 멍충이. 저희 <laughs> 자, 저희 미소토가 생각이 안 나서 저희 그러고 있습니다. 미소토는 10kg에 24,000원이고요. 자, 택배비 포함해서 28,000원입니다. 근데 이제 수폴 하나, 미소토 하나 세트로 갈 경우에는요, 5만원에, 택배비 6,000원 해서 5만원에 그렇게 세트로 갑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숯볼 하나, 미소토 10kg 하나 주세요. 자, 미소토는 10kg부터 판매. 우리 고객님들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흙이 조금만 필요한데 또 파나요? 근데 저희가요, 10kg나 5kg나 택배비는 어차피 같아요. 같기 때문에요. 그리고 10kg부터 주문을 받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10kg에 24,000원, 그렇게 사시는 게 더 이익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저희 미소토 고슬고슬하니 정말 흙 좋습니다. 뿌리 활착도 빠르고요. 아이들 나중에 2, 3년 돼서 이렇게 봤을 때도요, 아이들이 뿌리가 밑에 아주 흙을 이렇게 부어보면요, 약간 고슬고슬함이 느껴지면서 통풍이 잘 됐구나. 뿌리 밑에서 굉장히 이렇게 바람이 잘 통했구나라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기분 좋은, 자, 흙을 부었을 때 그 기분 좋음이 느껴지는 그런 흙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자, 미소토는 그렇게 문자 주문을 하셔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떠세요? 자, 얘는 아까 약간의 그 꽃병 같은 스타일에 제가 지금 옮겨줬거든요. 처음에는 아마, 이 꽃대목을 아마 깍지가 많이 생기고 해서, 그래 너 살라면 살고 <laughs> 말라면 말아 그러면서 아마 깍지 잡은 아이를 제가 4월에 식재를 해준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저 가끔 그럴 때 있거든요. 야, 살라면 살고 네 알아서 해. 아, 어떡할 거야. 왜 이렇게 속을 썩이는 거야. 제가 막 애들한테 승질을 부리거든요. 자, 승질 부립니다. 자, <laughs> 승질 부리면 어쩔 거야. 근데 자, 좋은 마음으로만 이렇게 다육이를 예쁘게 좋은 마음으로만 할 수는 없잖아요. 가끔 얘한테 야, 너는 왜 정신을 못 차리냐, 남의 집 누구는 남의 집에 애는 예쁘더라, 너는 왜 이거밖에 안 되냐 막 그러면서 <laughs> 그럴 때 아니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흙에다 키웠는데 왜 너는 이러냐 그러면서 막 성질 부릴 때가 있거든요. 근데 자, 엄마 손이 다 다르니까, 자, 어떤 엄마 밑에서 어떻게 크느냐에 따라 다 다르잖아요. 자, 얘는 깍지약을 조금 좀 많이 치겠습니다. 지금 오후에는 지금 이 영상이 송출될 때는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저희는 오후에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다가 충제를 듬뿍 치고 있습니다. 왜? 깍지를 봤기 때문에. 자, 깍지를 봤으면은 충제를 듬뿍 쳐줘야죠. 자, 그리고 이렇게 좀 닦자. 닦고, 자, 23년 4월 27일 날 식재했던, 자, 꽃댓목입니다. 꽃댓목을, 자, 1년이 지나서 지금 5월, 오늘이 26일이네요. 자, 5월 26일 날, 자, 이 아이를 살펴봤습니다. 근데 얘는 계속 깍지약을 계속 뿌리면서 제가 케어를 해 주었는데도, 자, 그나마, 신경을 썼던 아이인데 지금도 아직도 한 두어 개가 있었고요. 자, 뿌리 상태가 잘못됐습니다. 자, 뿌리를 왜 그거를 그냥 두고 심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뿌리도 잘 끊어줬습니다. 그래서 뿌리 잘 끊어서 이제 이 얼굴이 더 큼닥큼닥하니 예뻐졌으면 좋겠고요. 아가 더 많이 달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재식재를 해줬습니다. 꽃대목 예쁘게 건강하게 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첫물 주고 나서요. 첫물은 한 4, 5일 있다 줄 거고요. 아까 그 잘라낸 상처가 아문 뒤에 4, 5일 있다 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요, 한 2주 정도 있다가요, 그냥 살충제 물에다가 한번 푹 담궈줄까, 머리 끝까지 담궈줄까 생각 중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